안녕하세요 여러분, 프케 채널의 프케와.
더블리입니다.
자, 오늘은 블럭을 안 쓰고 한번 듀오에서 한번 끝까지 살아남아 보려고 하는데요.
와.
끝까지 살아남을 때까지 해볼 겁니다.
네?
잘못하면 이거 1, 2편으로 나눠질 수도 있어요. 이거 이러다가 안 끝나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저와 도블리는 야민이를 쓸 거고요.
네.
그럼 한번 그냥 듀오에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럭블 듀오 하면 뭐 이그니스 앵경 상대팀으로 바로 가야 되는데
근데 블럭을 깨도는 괜찮겠지?
블럭 뜨는 건 괜찮지. 어차피 셔터가
어차피 근데 못 쓰잖아.
소리를 줘야겠다. 딱 보세요.
근데 그냥 쟤네가 깔 때까지 우리는 갑옷, 검 맞추면 되는 거 아니야?
이 야민이 스킬 이걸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 지금 바로 나 그냥 상대 팀들이 한 그걸 활용해야 돼. 그래서 빠르게 갑옷을 맞추는 게 중요해. 너 어딨어? 알겠구나. 갑옷을 맞추자. 습관적으로 양털을 살 것 같다.
여기서 이렇게 놀고 있어.
걔는 블럭 쓰지 않을게.
우와. 근데 안 오면 어떡하지? 아, 저 옆에 가.
안 오면 망하는 건데.
왜 안 와, 쟤네? 빨리 와.
원래 오는데 쟤들 원래.
참, 팀, 예, 여기 온다, 온다, 온다. 퍼플 온다.
바로 야민이 스킬 딱!
지금 되긴 하거든? 아, 오, 살았다?
이게 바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나 옆집을 점령해야 좋은데. 오케이, 나 더블 킬? 근데 우리 옆 올 수도 있거든? 아, 가네?
가자 가자 가자. 은근 빨리 끝난다니까 잘하면.
와, 나 습관적으로 양털 살 뻔했어.
와, 양털 사봤자 어차피 근데 나도 양털 살 뻔.
아. 아니, 팝을 사가지고 쟤네 떨어뜨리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걸? 반대, 이쪽 비어있다, 이쪽 비었다.
네. 야민이
나 일단 파보를 사고 싶은데 못 사.
탑을 사서 이렇게 해서 슈퍼 점프할 수 있는데 너무 비싸. 그냥 하지 마.
맞아.
중앙에 갈 수 있나 이렇게 해서? 중앙 진출 가능?
중앙 가능해?
오케이. 어? 야, 중앙 가능할 듯한데?
그래? 한번 해봐.
가능할 듯한데? 잘하면. 저쪽 이 파란색.
이거 내가 야민이 많이 해본 경험이거든.
아, 됐다 됐다 됐다. 그가
아! 점프가 안 됐어. 극한 점프하려다 실패했어.
극한 점프는 안 된다.
안녕.
아니, 나 왜 점프가 자꾸 씹히지?
아, 진짜 맨날 짜증나네.
나 왜 점프가 안 되지?
어?
나 왜 점프가 안 되지? 되는데? 아, 나 왜 안 되지? 나 파란 물 이용했는데 안 되는데?
TNT를 이용하자, 우리.
TNT, 아, TNT. 근데 자기 거 안 맞나? 자기 거는 맞을걸? 자기 것만?
딱 하나 부족해. 해봐.
핫, 오케이.
오케이, 일단 가보자. 지금 남은 팀이 브라운 팀, 오렌지 팀이거든?
나 TNT,
오렌지. 주스.
갑자기? 아, 근데 좀 어렵긴 하네, 상대가.
안 되면 그냥 나중에.
어, 참.
이거 TNT 안 통하면 파벌 쓰는 거지.
근데 이거 잘 날아가야 되는데, 진짜 잘 날아가야 되는데. 아, 타이밍 못 맞췄어. 저거 점프하면서 해야 되거든?
오케이, 난 됐어. 성공.
됐어?
고맙게도 브라운 팀이 다리를 이어줬지 뭐야. 근데 저기 고맙게도 브라운 팀이 오지 뭐야.
근데 브라운팀 침대 깨야 되긴 해. 가디언한테 뛰어달라고 할까?
아, 살았다. 지금 오는데 우리 팀?
잠깐만.
어?
나 순간적.
이게? 이게 안 돼? 나 다음 판까지 이어가야 되는데?
일단은 기다려봐. 이거 점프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 돼!
어!
점프 돼! 점프 돼!
야, 광석기로 와, 일단.
기다려, 저거. 기다려, 기다려.
와.
맵 선택 아주 좋았다. 일단 옆집부터 잡아보자고.
어떻게 하게. 검이랑
어디부터 갈 건데? 양쪽.
도끼가 더 편해.
오케이, 됐다.
이게?
뭐야.
와, one tap 대박. One tap 맞나, 근데?
아, 까비. 컷!
뭐야? <laughs> 대박. Beekeeper야, 이거 beekeeper 이거 통 놔두자. 고마운데?
아니, 이거 근데 부수는 게 좋지. 일단 집 와.
아니야, 뭐야!
철복하자.
와, 와, 와.
이겼네?
에메랄드 2개 가져와줘서 정말 고맙고.
일단 집 와. 철복.
근데 더 편해지겠어.
철복 안 할 거야?
오케이, 갈게. 맞아. 야, 그 다음에 여기 속도 높이가 뭐로 줄여야 되냐, 이거? 아, 일단 일렉트라나 아그니 저걸 올렸는데, 나 일렉트라 났는데 아그니 이게 뭔지 모르겠어.
근데 이거 뭔데?
데미지.
얘들아, 나.
일렉트라 하면 속도 빨라지는데?
그 제너 속도, 아, 이것도 안 되네. 제너 속도 빨라진다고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속도가 빨라진다고 하는 거야.
그래, 나 그거 했어. 새.
그거 나 뭔 능력 뭔지 몰라가지고 뭐야, 그거? 알아?
아니?
한번 해봐. 뭔 능력 스킬 생겼냐?
아니?
뭔 새가 생겼어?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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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엄청 아픈데?
야, 얘 뭐야?
와, 아델 이렇게 세? 도망가자.
공석.
철검사, 철검사.
아, 나 진짜!
아니, 저 데미지 뭐야? 저 데미지 뭐야?
야, 이거, 오케이, 일단 플로라로 이거 내가,
이거 야민이는 이게 그거 올라갈 때 애들이 벽을 막으면은 그냥 못 잡아.
그냥 그럴 바엔 야민이 쓰지. 플로라 벌통을 많이 사줘야겠어, 이거. 야, 중앙 갈까?
가고 싶어, 나도 근데.
가고 싶긴 하다. 내가 가볼까, 한번?
한번 가봐. 그림의 떡이네.
물건 맞추고.
가고 싶어요.
아, 너도 줄라나, 이거?
그치?
한번 가보자.
뭐야, 쟤. 이거 나도 맞나? 아, 쟤 니가 없지. 우리 팀이 길 잇는다. 우리 팀이 길 잇는다.
오케이.
난이도가 근데 그 파양된 것 같긴 한데. 이게 뭐 거기서 거기지 뭐. 쟤 뭐야? 쟤 아까 우리 팀에 잡은 놈 아니야?
안녕. 야, 철 나 120인데?
어? 어? 물음표? 대체 왜?
오케이. 야, 진짜 사기야. 플로라 역시 믿고 있었다.
나는 철 대신 에메랄드 4개를 들고 왔어.
아, 웃겨.
난 몰라, 그냥.
궁금한데, 나 악은 이거 해볼까?
걔 나는 일렉트라.
나 실수로 RS 해버렸어. 아.
와, 속도 빨라졌어, 와.
엄청 빠른데?
그러니까.
너무 빠른데? 근데 너무 빠른데?
왜 들고 와야겠는데? 나 망했어. 실수로 RS 했어. 이거 검 데미지 들어가는 건데.
너무 빨라서 주체가 안 돼. 오케이, 일단 에메랄드 넣었다. 오. 뭐야. 아, Whisper, whisper.
그래서 하면 어떻게 되려나?
Whisper, whisper, whisper. 오, 뭐야.
어, 뭐야! 떨어졌어. 구멍 있어서.
오. 이거는 아마 자르겠지?
이거 안 잘라. 그냥 영상. 아! 영상 이거 얼마나 편집해야 되려나?
이거 오늘 성공할 수 있어? 근데 이번 판 페이스 좋아.
그러니까.
이번 판 페이스 좋아.
오, 깜짝이. 어!
인챈트 하자. 인챈트. 아이고, 블럭이 없어.
이거 여기 우리 팀 맞지? 양털 없으니까 헷갈려. 나 생각해 설치하면 안 되구나. 미안, 나 실수로 깨버렸다.
뭘?
깨버렸어, 실수로.
뭘 깼는데?
아니야, 아무것도.
양털 설치했다는 소리 같아. 딱 봐도.
자, 풍선 사주고요.
예.
아, 놀랐네.
딱 봐도 끝난 것 같은데.
망했다. 하필 저기 위스퍼가!
근데 나 방금 뭐 설치한 거 아니었어?
위스퍼가 오히려 떨어지는데? 오히려 떨어지는데, 위스퍼가?
응? 근데 누가 봐도 너 설치한 거 아니었어?
진짜 설치하면 나중에 영상 봐봐. 다 실력.
그래? 응.
응, 상관없어. 그냥 넘어간 거야, 넘어갔어. 팔팔 2개 사주고. 오케이, 우리 팀.
뭐야, 3tier? 근데 누가 봐도 아 하는 거 쓰는 거 같은데.
진짜 안 썼어. 진짜 캐기만 했어. 진짜 봐봐.
어.
뭐야. 오, 이겼어, 드디어!
응?
<laughs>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좀 막장으로 갔으니까 <laughs> 다음에 한 번 더 하자, 우리. 오케이? 다음엔 듀오로 하자. 스쿼드가 좀 쉽긴 했어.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는 <laughs> 듀오로 돌아오는, 다음에는 듀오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그럼 안녕!